오늘은 구지선사의 손가락선에 대해서, 일지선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지선사께서는 이제 유명하죠. 선어록 같은데 이제 대부분도 나오고, 중국 선사니까 많이 나오고, 하여튼 유명한 분이에요. 일지로 그냥 모든 거를 그냥 손가락 하나로 그냥 그 양반한테 가면 무조건 손가락 하나 보여주고 끝나는 거. 근데 사람들이 그걸 보고 이해를 못하니까 지금도 다를 거 없고, 왜 이걸 했냐. 제가 이걸 예전에 5년 전에 이걸 한번 봤는데 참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인상적이었어요, 상당히. 그래서 이거를 좀 알려주는 게 좋겠다 해서 이제 이걸 한 거고, 어저께 간단하게 제가 몇 개 동영상을 가르쳐 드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드렸을 거예요. 만들어 갖고 그거하고 다 연결되는 거예요. 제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연결되는 거지 연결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연결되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시작한 건 하늘에서부터 시작하고 땅으로 내려와서 이제 땅에 안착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전부터 뭘 그렇게 화두를 찾는데, 화두를 이렇게 잡았는데 그 결과물을 정확히 말로 표현하지 못하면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진짜 아는 게 아니에요. 다 알려줬어요, 예전에. 원래 예전에는 예전 그 인도 고승들 이런 사람들은 다 알려줬어요. 미리 다 알려줬어. 근데 그걸 못 찾은 거지, 그거를. 바보짓을 해서. 오늘은 제가 동화책 같은 거 하나 읽어드릴 텐데, 제가 별로 <clears throat> 읽는 재주도 없고 재밌게 못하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고 끝에 가서 왜 그렇게 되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구지 스님은 중국 무주 금화산에서 몇십 년 동안 산을 떠나지 않고 수행에만 힘쓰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실제라는 비구니 스님이 수도 중에 있는 구지 스님을 찾아와 삿갓을 쓴 채로 스님 주위를 세 번 돌고 난 뒤에 말하였습니다. 바로 말하면 삿갓을 벗으리라. 이번에 세 번 거듭 물어도 아무 대답이 없자 구지 스님이 대답이 없다는 거예요. 비구니 스님은 그대로 떠나려 하였습니다. 그때 구지 스님은 말하였습니다. 해가 이미 저물었으니 하룻밤 묵고 가시오. 바로 말하면 자고 가겠소. 이게 이제 예전에 법거량 할 때 이런 행동을 많이 해요. 한 물건, 이 한 물건은 어디서 왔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냥 재미삼아 들으세요.
저는 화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뭘 화두를 자꾸 말고 뭐 있어요. 다 알려져 있는데 뭔지를 모르고 퀴즈를 못 풀어서 그런 거예요. 퀴즈를. 이거 퀴즈, 그냥 화두는 퀴즈를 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퀴즈. 예? 퀴즈를 잘 푸는 사람이 화두를 빨리 타파하는 거예요. 퀴즈를 못 푸는 사람은 100 나가도 못 푸는 거예요. 그게 화두예요. 화두. 예? 그래서 저는 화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화두에서는 답을 못 내기 때문에 그래요. 답이 안 나와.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만트라를 왜 해야 되는지, 만트라를 하면 결국은 금강송 쪽으로 가게 돼요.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몸이 바뀐다고요. 몸이. 응? 좀 깨달으면 뭐해요. 몸이 안 바뀌어갖고 비리비리해갖고 막판에 그냥 헤벨레갖고 그냥 돌아가시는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다시 이제 그 이야기를 돌아가서, 그래도 구지 스님이 아무런 대답을 못하자 비구니 스님은 그대로 떠났습니다. 비구니 스님이 물음에 답을 하지 못한 구지 스님은 자신의 수행이 부족함을 느끼고 깊이 탄식하였습니다. 나는 비록 대장부의 형체를 갖추었으나 대장부의 기개가 없구나. 그리고 암자를 떠나 여러 곳의 선원을 찾아 다니며 수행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산신이 나타나 말하였습니다. 산신이 나타났어요. 산신. 스님, 이 산을 떠나지 마십시오. 오래지 않아 육신보살이 와서 스님께 법을 일러줄 테니 기다리십시오. 산신의 말을 들은 스님은 그대로 머물기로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도량을 깨끗이 청소하고 마음을 깨끗이 가다듬으며 육신보살을 기다리고 있는데 허름한 노스님 한 분이 걸망을 메고 찾아왔습니다. 그분이 불일 천룡성사였습니다. 구지 스님은 지난밤의 일을 생각하고 노스님을 육신보살이라고 여겨 극진한 마음으로 그동안의 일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그대처럼 앉아있을 테니 삿갓을 쓰고 그 비구니가 한 것을 해보시게. 구지 스님이 그 비구니 스님이 하였던 대로 삿갓을 쓰고 청룡화상을 세 번 돌고 나가려 하니 청룡화상이 대뜸 말하였습니다. 거기 좀 서라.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을 말하면 서겠거니와 그러지 못하면 머물 수 없습니다. 그때 청룡화상이 손가락 하나를 번쩍 들어 보였습니다. 이것을 본 구지선사는 문득 어두웠던 마음이 밝아지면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듣고 뭐 깨달음이 어떠시겠어요? 예? 손가락 하나 딱 올렸는데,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손가락을 딱 가리켰는데 사람들은 달을 가리켰는데 손가락만 보고 있다는 거죠. 그거 다 아니에요. 다. 그거 다 말장난이고 끝까지 보세요. 그 뒤로부터 가르침을 얻으려고 구지 스님을 찾는 이가 있으면 구지선사는 한결같이 손가락 하나만을 세울 뿐 달리 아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먼 곳에서 구지선사에게 어떤 사람이 법을 물으러 왔으나 선사는 마침 출타 중이고 시중드는 어린 동자만이 암자를 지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오직 법을 묻기 위하여 일부러 먼 길을 왔는데 스님이 안 계시니 참으로 안타깝구나. 우리 스님이 법문이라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스님에게서 들으시나 저에게 들으시나 다를 리가 없습니다. 그동안 많이 보고 들은 바가 있어 저도 스님처럼 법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들어보자. 그러면 저에게 어떤 것이 불법의 참다운 도리인지를 물으십시오. 어떤 것이 불법의 도리입니까? 이렇게 정중하게 법을 청하자 어린 동자는 구지선사가 하듯 손가락을 세워 보였습니다. 스님께서 누가 와서 법을 물을 때마다 한결같이 손가락을 세워 보일 뿐 다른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불법을 들으러 왔던 사람은 의아한 마음으로 산을 내려갔습니다. 가는 길에 구지선사를 만나게 되어 절에 다녀온 이야기를 사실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절에 돌아온 선사는 동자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없었는지를 묻자 동자는 자랑스럽게 자신이 법문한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였습니다. 잘했구나. 그래? 어떻게 해주었다고? 스님께서 늘 하시던 대로 손가락을 세워 보였을 뿐입니다. 아까 그 법문을 나에게도 한번 해다오. 스님께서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도 너에게 한번 듣고 싶구나. 어떤 것이 불법의 참다운 뜻이냐? 그러자 동자는 손가락을 하나 세워 보였습니다. 그 순간 구지선사는 동자의 손가락을 거머쥐고 칼로 잘라버렸습니다. 동자는 울며 달아났고 달아난 동자를 향해 구지선사가 소리쳤습니다. 얘야, 어떤 것이 불법의 참다운 뜻이냐? 이 소리에 동자는 자신도 모르게 하던 버릇대로 손가락 하나를 번쩍 들려 했으나 이미 손가락은 없었습니다. 그동안 그 순간 동자의 마음이 확연히 열리었습니다. 구지선사는 입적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청룡의 한 손가락 선법을 바꿔서 일생 동안 썼으나 다하지 않았다.
여기서 처음에 이제 저기 비구니 스님하고 이제 구지선사가, 비구니 스님이 이제 구지선사 앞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나와갖고 액션을 취할 때는 사람들이 좀 멍하죠. 예? 그리고 이제 청량선사가 와서도 이제 손가락 하나 딱 세울 때도 멍해요. 근데 요때는 좀 알아야 돼. 요때는 되게 중요해요. 요게. 얘야, 어떤 것이 불법의 참다운 뜻이냐? 이 소리에 동자는 자신도 모르게 하던 버릇대로 손가락 하나를 번쩍 들려 했으나, 이거. 예? 동자는 자신도 모르게. 그러니까 항상 습관대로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자고 하는 것처럼 자신도 모르게 하던 버릇대로 손가락 하나를 번쩍 들라고 그랬어요. 손가락 하나를. 예? 하나를 번쩍 들라고 그랬는데 손가락이 없던 거야. 그때 순간적으로 황당한 거지. 황당하면서도 그게 그 의미를 어느 정도 이제 캐치한 거지. 뭔지는 모르지만. 응? 확 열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확 열릴 수가 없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손가락이 날아갔으니까 그 손가락에 집중한 에너지가, 그 손가락 집중하던 에너지가 갑자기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 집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에 대해, 모든 하나에 대해 집중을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확히 뭐냐. <clears throat> 손가락을, 그러니까 이게 자신도 모르게 하던 버릇대로, 이게 이 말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하던 버릇대로. 이게 뭐냐면 그냥 무의식 중에 손가락을 들었다는 거예요. 무의식 중에 손가락을 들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무의식. 예? 여러분이 처음부터 배고프다 배고프다 하지 않잖아요. 배에서 몸에서 딱 신호가 오잖아. 아, 배고프구나. 그 신호를 누가 주는데, 그 신호를. 아, 잠자야지 피곤하구나. 그 신호를 누가 주는데. 모른단 말이야. 어? 자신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뭐가 나와. 이게 이 말이에요. 무의식 중에 손가락을 들려고 한 놈은 누구이고, 누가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는 주인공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이 말. 똑같은 말이에요. 응? 이미 손가락은 없었습니다. 그 순간 동자의 마음이 확연히 열렸습니다. 모르겠어요. 내가 그 동자를 보지 않아서 확연히 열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보세요. 구지선사의 한 손가락이랑, 응?
구지선사의 한 손가락이랑 대행선사의 한 구멍. 어? 이분 맨날 한 구멍 얘기 많이 했죠. 몰락 그것으로 그냥 모든 걸 생각이 나온 그 구멍으로 다시 집어넣으라고 그랬잖아요. 맨날. 어? 똑같은 거예요. 왜 똑같으냐 알려드릴게요. 대행선사는 내가 어저께 강의한 대로 생각이 시작하는 한 구멍. 응? 그러면 생각을 시작하려면 사람이 살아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살아있어야 생각을 하잖아. 응? 그럼 살아있으려면 뭐가 돼? 심장이 뛰어야 되잖아. 응? 그럼 심장이 뛰게 하는 게 뭐야? 그럼 구지선사는 몸을 움직이게 하는 한 물건이에요. 여기 내용이 참 몸으로 액션을 취했잖아. 처음에 비구니가 와서 그냥 뜬금없이 갑자기 그 사람 주변을 막 돌더니 이게 뭐냐 계속 묻고, 그 다음에 청년선사가 와서 자기가 비구니가 했던 액션을 취하니까 청년선사가 손가락 하나를 딱 들어 올렸잖아. 그럼 몸을 움직이는 한 물건, 응? 몸을 움직이려면 살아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살아있어야 돼. 살아있으려면 심장이 뛰어야 돼. 응? 그러면 심장을 뛰게 하는 거. 공통적인 게 심장을 뛰게 하는 거예요. 응? 이거 바즈라. 저 바즈라 얘기 드렸잖아요. 바즈라는. 응? 하도 많이 해갖고 이제 이 아주 그냥 바즈라. 응? 심장을 뛰게 하잖아 이게. 응? 이게 없으면 죽어요. 심장이 멈추면 죽는 거야. 심장에서 전류가 안 나오면 죽는다고. 바즈라가 없으면 죽는다고. 바즈라가 없으면. 심장을 뛰게 하는 전류가 바즈라니까. 보세요. 생각이 시작하는 한구녕. 응? 심장에서 바즈라가 나오는 통로. 이건 했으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몸을 움직이게 하는 하나. 몸을 누가 움직이게 해, 몸을. 심장이 안 뛰면 몸을 움직일 수 있어요? 에? 심장이 안 뛰면 몸을 움직일 수 있어? 심장 혼자 움직여? 아니잖아. 심장을 뛰게 해야지 움직이잖아. 바즈라. 좀 더 들어가면 이거 질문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와갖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에? 성철스님이 맨날 이 양반 화두 중독자잖아, 화두. 어? 모든 스님을 자기와 만들라고 화두를 그냥 주구장창 했는데, 중요한 거는 성철스님이 바지라는 얘기 한 적 없어요. 에? 한물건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스님들이. 바즈라라고 딱 부러지게 얘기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제가 옛날 선사, 이거 대승불교 선사들, 진짜 위대한 선사들, 그 사람들은 다 알았어요. 이게 뭔지. 그래서 항상 이걸 준 거야. 이걸 준단 말이야. 자기 제자들한테 던져준다고. 이거 갖고 수행하라고. 이게 뭐예요? 제우스의 신물 아니야. 제우스가 뭐야? 12신의 올림푸스의 왕 아니야, 왕. 에? 사람을 벼락으로 내려치잖아요. 사람은 이 전기로 돼 있는 거야, 전기. 전기가 없으면 죽어요, 사람은. 그래서 바즈라는 거야, 바즈라. 이거 많이 들었을 거예요. 부모 미생전 본래면목. 에? 부모에게 태어나기 전에 본래면목. 본래면목. 목자가 중요해요, 여기. 목자를 보면 눈 이렇게 보여요. 상향자가 이렇게 나와. 갑골문. 근데 해석을 보면 <clears throat> 목자는 눈을 그리기 때문에 붓으로 쓰일 때는 대부분 보다. 눈의 상태, 눈과 관련된 뜻을 전달하게 된다. 그러나 참진, 응? 소정, 제가 솥이라고 그랬잖아요. 솥도 제가 말씀드렸어. 소정자처럼 솥을 생략할 때는 목자가 쓰이는 예도 있으니 해석에 주의가 필요하다. 뭐 이렇게 하는데 다 필요 없고 그렇게 알고 싶어하는 진화가 이거예요, 이거. 근데 사람은 실체를 모르니까. 왜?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소승은 무아, 어? 무아. 버스를 타고 있는데 자기 버스를 타. 근데 운전수가 없어. 버스에 운전수가 없어. 대승은 뭐예요? 버스에 운전수가 있다고 그랬잖아. 자기는 있지만 버스에 운전수가 있는 거야. 나중엔 둘이 아니라고요, 이게. 에? 같이 가는 거라고. 소승은 그냥 없는 게 끝이야. 근데 대승은 아니잖아. 바즈라, 바즈라. 이게 실체라고, 이게. 에? <clears throat> 인드라신이 뭘로 사람을 조져요? 바즈라로 조진단 말이에요. 제우스가 뭘로 조져요? 벼락으로 조진다며, 벼락으로. 응? 보통 사람들의 에너지에 몇천 배 되는 벼락을 갖고 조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벼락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건 사람의 생사를 관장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바즈라가 대단한 거예요. 바즈라. 한물건, 한군형, 생명이 시작하는 곳. 어? 그렇게 중아저씨들이 맨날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타령하고 아직도 본래 면목 타령해. 본래 면목이 뭔지도 모르면서. 어? 본래 면목이 뭔지도 모르잖아. 어? 결론을 냈어요? 스님들이 뭐라고 딱 말했어요? 맨날 방구석을 두들기질 않나. 어?
제가 이게 저 뭐냐 이 화두 관련돼가 이게 다 선이 화두 관련된데 아직도 이 실체를 모르니까, 어? 아직도 헤매고 자빠지는 거예요. 헤매고. 응? 성철스님이 바즈라고 한 적 없어요. 에? 본래면목 얘기는 했지만 바즈라라고 한 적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성철스님 까도 제가 성철스님을 막 뭐 까도 뭐 이렇게 솔직히 상관없어요. 솔직히. 에? 성철스님이 저한테 할 말이 없어요. 위에 올라가셔서 내려와서 다시 할 말이 없다고. 할 말이. 왜? 자기가 못 가르쳐준 거 가르쳐주고 있거든. 진화. 응? 진화가 뭔지를. 응? 이게 심장이 바뀌고 한 1, 2년 지나가면 꿈에서든 비몽사몽하든 보여요. 이 이쁜 나무가 한번 보입니다. 이 이쁜 나무가. 그게 본래 면목입니다. 자기의 본래 면목. 예? 자기의 본래 면목. 이게 이제 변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응? 지장보살이 들고 다니는 선창이 됐다가, 막대기도 됐다가, 칼도 됐다가 신물이 되는 거예요. 신물. 이제 본래 면목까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렇게 바즈라. 제가 계속 왜 바즈라 사나 자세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바즈라 사나, 바즈라 사나. 예? 그 자세 제발 하라고. 어? 양가부자에서는 안 된다고 제가 바즈라 사나 자세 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바즈라 사나. 예? 다 말씀드렸으니까, 응? 알아서 하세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